도라지청 어찌 만들까나. 코로나로 집콕 중 도라지청 만들기 도전해봅니다. 그동안 여러 군데에서 사먹은 경험을 토대로 만들어봐요. 꽃말은 영원한 사랑. 도라지청 효능은 만병통치네요. 흙이 안 나올 때까지 여러 번 세척해 주어야 합니다. 뿌리를 잘라 구석구석 깨끗하게 씻어야겠지요? 망사 수세미를 이용해 봤어요. 잘 닦여지더라고요. 그나저나 어느 세월에 이것을 다 닦을꼬 괜히 시작했나 후회 막심합니다. 배와 도라지를 잘게 잘라 분쇄기 작동하여 분쇄합니다.
영양죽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압력밥솥에 영양죽 모드로 일 차 가열해봤어요.
쿠쿠가 맛있는 영양죽을 완성하였습니다.
세상 편하게 되었네요. 꿀 일 킬로그램을 넣어 다시 이 차 가열로 영양죽 모드로 해봤어요. 삼 차로 영양죽 모드로 또 가열을 했죠. 색이 조금 변한 것 외에는 변함이 없네요. 찬물에 식혀서 사 차 가열을 또 해봤어요.
쿠쿠가 맛있는 영양죽을 완성하였습니다.
이번엔 누룽지 모드로 오 차 가열을 했더니 양이 조금 줄었네요. 이러다 날밤 새겠네. 압력밥솥에서 꺼내어 냄비로 이동 후 가스불로 조리기 시작했어요. 뚜껑을 꼭 덮고 끓이면 수분이 증발 안 되니 조금 열어주는 게 팁이에요. 가끔씩 저어줘야 눌어붙지 않아요. 아마 세 시간 정도 졸였을 거예요. 열네 시간 만에 완성! 사먹는 거랑은 농도가 비교가 안 되네요.
별론데? 저희 도라지하고 배?
일 만들었네. 소다 삼십 그램을 넣고 자동 세척 모드로 해봤어요.
자동 살균 세척을 시작합니다.
자동 세척은 개뿔. 결국 있는 힘을 다해 깨끗이 닦았죠.